안녕하세요. 열매카 담당자입니다. 열매카가 새롭게 변경됨에 따라 시즌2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순서는 어떻게 되나요?
설명회는 공유 차량 플랫폼 이용 방법, 열매카 실적 등록 방법, 정산하는 방법, 질의사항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열매카 시즌1에 비해 열매카 시즌2는 어떻게 변화됐나요?
열매카 시즌2는 시즌1에 비해 지원을 확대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주행요금을 지원하고 두 번째 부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공유 차량 플랫폼이 무엇인가요?
공유 차량 플랫폼이란 car sharing 업체를 말하며 국내 대표 업체로는 쏘카, 지카, 트루카가 있습니다.
가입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우선 첫 번째로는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야 합니다. 또한 직원들 개인 회원으로 먼저 가입을 진행해주세요. 두 번째 열매카 담당자 또는 관리자는 공문으로 발송된 쏘카 특전 링크에 접속한 후 기관 관련 내용을 작성해주세요. 작성이 완료되면 메일로 쏘카 가입 안내 메일이 발송됩니다. 메일로 안내된 내용을 확인하신 후 가입을 진행해주세요. 가입이 완료되고 난 후 순차적으로 쏘카에서 유선 연락이 진행됩니다. 이후 프로필을 전환하여 사용하면 됩니다.
프로필은 어떻게 전환하나요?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프로필은 쏘카 메인 화면에서 가지러 가기를 선택한 후 상단 프로필 모양을 클릭합니다. 클릭 후에는 앞에 보이는 것과 같이 두 개의 프로필이 확인되게 되며 기관 프로필을 선택하여 사용하면 됩니다.
그럼 증빙 자료는 어떻게 다운받을 수 있나요?
증빙 자료는 추후 실적 공유에 필요하며 이용내역서, 예약 영수증, 주행요금 영수증, 하이패스 영수증, 기타 다른 영수증이 필요합니다. 이용 내역서는 상단 메뉴를 클릭한 후 이용 내역을 클릭하여 사용한 차량을 선택합니다. 이후 이메일 메일로 보내기를 클릭하면 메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증빙 자료로 제출할 때는 기타 정보를 클릭하여 PDF 파일로 다운로드 후 업로드를 진행해 주셔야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영수증 다운로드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수증은 결제 내역을 클릭 후 상단 영수증 보기를 클릭하여 각 결제 내역의 영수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영수증 다운로드 후 실적 공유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실적 공유는 그린라이트 홈페이지에 접속 후 사업 속에 열매카에 접속하여 실적 공유를 진행하면 됩니다. 간단하게 안내해드리면 첫 번째로 차량 사용 후 5일 이내에 영수증을 증빙해야 하며 오기 입시 다시 작성 후 담당자에게 연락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증빙 자료를 확인해야 합니다. 금액이 일치한지 사용한 사람이 일치한지 파일이 PDF 파일이 맞는지 확인 후 첨부해야 하며 그림 파일인 JPG 파일은 확인이 불가능하니 꼭 PDF 파일로 제출해야 합니다. 실적 등록이 완료되면 이후에 다시 사용하면 됩니다.
그럼 정산은 어떻게 진행되는 건가요?
열매카 시즌2 첫 번째 정산은 2025년 1월 20일 시작되며 정산은 자료 제출, 증빙자료 제출, 열매카 담당자 확인, 추가 서류 제출, 지원금 지급으로 이루어집니다.
이용 내역서 및 영수증은 앞에 보이는 것과 같이 금액과 내역이 확인 가능해야 하며 PDF 파일로 제출해야 합니다. 영수증은 카드번호가 확인돼야 하며 카드번호가 확인되지 않는 영수증은 증빙자료로 사용 불가합니다. 통장 사본 예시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통장 사본은 첫 페이지부터 마지막 사용 페이지까지 보내주셔야 하며 PDF 파일로 병합하여 증빙해야 합니다. 통장은 열매카 사용 내역에 해당하는 모든 페이지가 보여야 하며 압축기장은 불가합니다. 온라인 통장의 경우 거래내역 증빙서를 제출해야 하며 제출 시 엑셀 파일이 아닌 PDF 파일로 제출해야 합니다. 증빙 자료의 잘못된 예시로는 통장 사본을 너무 작게 첨부하거나 확인이 불가능할 정도로 연하게 스캔된 경우, 거래내역서 제출 시 엑셀 파일로 제출하는 경우, 사업 관련 금액이 아닌 다른 사업으로 사용하는 경우, 거래내역서 제출 시 스크린샷으로 제출하는 경우, JPG로 제출한 경우에는 증빙이 어려우며 재제출해야 합니다.
증빙 자료를 제출할 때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 있나요?
취소 영수증을 제출할 때는 위의 양식과 동일하게 제출해야 하며 부름 서비스 외 편도 서비스 사용 시 환수 조치 및 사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또한 사유서의 경우 기관 자체 양식으로 사용해야 하며 시설장 또는 기관장의 직인이 찍혀 있어야 합니다.
표준형 금출 납부는 어떻게 작성해야 해요?
표준 현금 출납부는 통장 내역과 일치해야 합니다. 또한 수식이 있는 엑셀 파일임에 임의로 편집을 하여 사용하면 안 됩니다. 표준 현금 출납부를 작성할 때 차량을 취소하였을 때는 마이너스 지출 결의로 작성하면 됩니다. 반면 사용불가 상품을 이용하였을 때는 금액에 대한 환수 조치가 이루어지며 이는 수입 결의로 잡아 작성해야 합니다. 이렇게 모든 내용을 작성하신 후에는 정산 시기에 맞춰 제출하면 됩니다.
문의사항은 어디로 연락하면 될까요?
홈페이지 문의사항란에 문의를 남기면 순차적으로 안내드리고 있으며 유선 상담을 어려운 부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열매카 시즌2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